안녕하세요. 힘이 되는 법률을 알려드리는 법보안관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트테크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로 재테크와 아트의 합성어로 미술품 투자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미술품 매매에 있어서는 부동산처럼 국가의 소유권 변동을 등기 등록해야 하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자산가들의 불법적인 자금 세탁이나 탈세 혹은 고액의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따라서 이천십삼 년부터는 미술 작품에 대해서도 양도세를 부과하게 되는데요. 다만 모든 미술품 거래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소득세법 제이십일 조에 따라 양도가액이 육천만 원 미만이거나 국내 생존하고 있는 작가의 작품 혹은 제작 후 백 년 미만의 골동품의 경우에는 제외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법보안관 같이 미술품에 대한 식견도 없고 최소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유명 작가의 작품을 구매할 자금도 부족하다면 미술품 투자가 불가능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커피 한두 잔 값의 소액으로도 언제 어디서나 컴퓨터나 폰만 있으면 고가의 그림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아트투게더라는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곳은 국내외 유명한 미술작품에 대하여 다수의 투자자들이 지분 형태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최소 일만 원 이상이면 누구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의 실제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작품 구매 이후 My Gallery 폴더로 들어가면 자신이 매수한 작품에 대한 권리증도 출력하여 별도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주요 작품들 중에서는 피카소의 판화 작품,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명필, 그리고 우리나라 광고에서도 많이 쓰이는 에바 알머슨의 작품 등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이 공동구매되고 지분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현재까지 몇 개의 작품에 소액으로 분산 투자해둔 상태인데요. 투자했던 한 작품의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약 이 점 사 배 정도의 높은 금액에 판매되어 최초 만원에 구매했던 그림이 오 개월도 되지 않아 이만 사천육백팔십이 원이 실제로 입금되었습니다. 수익률을 보게 되면 약 백사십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던 거지요. 이처럼 그림이라는 투자 대상의 특성상 매수가 대비 높은 차익으로 재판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장점과 더불어 평균적으로 시간이 흘러갈수록 예술작품의 희귀성과 작품성이 증대되는 경우가 많아서 최근에는 미술품 투자가 일반인들에게도 많이 활성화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꼭 유의할 점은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작품을 원하는 시기에 적재적소 판매가 가능한 것이 아니고 가능성은 낮겠지만 플랫폼 자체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는 꼭 여유자금으로 소액으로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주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재테크라는 것도 어쩌면 법을 준수하고 그 테두리 안에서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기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합법적이고 유용한 재테크 방법이 포착되면 지체 없이 우리 법보안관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든든한 법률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람까지 꼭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